딸에게 보내는 심리학 편지 챕터 사. 딸아, 무엇을 하든 그냥 재미있게 살아라. 돈에 대한 철학이 없으면 돈 때문에 울게 되는 날이 온다. 이만큼만 있으면 검은 것을 희게, 추한 것을 아름답게 만든다네. 나쁜 것을 좋게, 늙은 것을 젊게, 비천한 것을 고귀하게 만든다네. 이것은 사제를 제단으로부터 유혹한다네. 반쯤 회복된 병자에게서 베개를 빼내버린다네. 그렇다네. 이 황색의 노예는 풀기도 하고 매기도 하네. 성스런 끈을. 저주받은 자에게 축복을 내리네. 문둥병을 사랑스러워 보이게 하고 도둑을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힌다네. 그리고 도둑에게 작위와 괴배와 권세를 부여한다네. 원로원 회의에서 이것은 늙어빠진 과부에게 청혼자를 데리고 온다네. 양로원에서 상처로 인해 심하게 곪고 있던 그 과부가 메스꺼움을 떨쳐버리고 향수를 밟아 젊어져 오월의 청춘이 되어 청혼한 남자에게 간다네. 셰익스피, 셰익스피어 아테네의 티몬 중에서 추한 것, 나쁜 것, 늙은 것, 비천한 것을 아름답고 고귀한 것으로 만들 수 있다니 이 마법의 지팡이가 과연 뭘까? 만약 진짜 있다면 온 세상 사람들이 갖고 싶어 안달할 텐데 말이다. 셰익스피어는 그것을 황금이라고 했다. 금이 있으면 사제를 제단에서 내려오게 하고 도둑도 권세를 누리게 만드니 정말 돈의 위력이 대단하지 않은가. 철이 들어야 돈을 아는 게 아니라 돈을 벌어 밥값을 해야 철이 든다. 돈이 갖는 위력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다. 돈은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동시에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선사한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돈을 지금보다 더 많이 갖고 있다면 미래도 덜 불안하고 꿈도 수월히 이룰 수 있고 관계도 더 좋아지며 더 자신감이 넘칠 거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생존의 문제에 맞닥뜨린 사람이나 돈이 많은 사람이나 모두 돈 걱정을 한다. 영국의 심리학자 로저 핸더슨은 사람들이 당장 돈이 없는 것이 아님에도 돈이 없다고 생각하며 불안해하는 증상을 돈 걱정 증후군이라고 불렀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돈 얘기하는 것을 경박하게 생각한다. 돈을 따지면 속물이라고 비웃는다. 그러나 나는 오히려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믿지 않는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경제적 독립을 위한 필수 요소다. 돈 문제야말로 독립적인 어른이 되기 위해 가장 먼저 스스로 해결해야 할 문제인 것이다. 심리적 독립이 안 된 어른은 성인이 되어도 어른 아이로 남는 것처럼 경제적으로 자립하지 못한 어른도 마찬가지다. 누군가의 생, 경제력에 의존한다는 건 상대방의 영향력 아래로 들어간다는 뜻이다. 대상이 부모든 남편이든 경제적으로 의존하면 그만큼 상대방은 의존하는 이를 조종하고 싶어한다. 그것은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반대급부적인 귀결이다.
연암 박지원이 쓴 허생전의 주인공 선비 허생은 오막살이 집에 살며 몹시 가난하게 생활하면서도 아침부터 밤까지 책만 읽었다. 아내는 삭바느질로 살림을 꾸려갔는데 하루는 굶주리다 못해 과거도 보지 않으면서 책은 무엇 때문에 읽느냐며 남편을 타박했다. 장인밭이나 장사치가 되어 돈을 벌 수 없다면 차라리 도적이라도 될 수 없겠습니까? 결국 허생은 집을 나가 그동안 쌓은 지식으로 큰 돈을 벌긴 하지만 그의 아내는 그간 살림을 혼자 감당하느라 무척이나 힘들었을 것이다. 누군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한다는 건 그만큼 큰 짐을 떠안기는 것이다. 오죽하면 남편에게 도둑질을 권하겠는가. 철이 없다는 말에서 철은 계절의 변화를 말한다. 결국 철이 없다는 건 수확의 시기를 놓쳐 생계를 이어나가지 못하는 걸 뜻한다. 경제적으로 독립을 이루지 못한 성인은 철부지나 다름없다. 철이 들어야 경제관념이 생기고 돈을 아는 게 아니라 자기 밥값을 할 수 있을 때 철이 든다. 밥값을 한다는 건 돈의 절박함을 온몸으로 느끼고 밥벌이의 지겨움도 고스란히 경험한다는 뜻이다. 그래서 스스로 번 돈은 아무리 적어도 누군가로부터 받은 돈과 다르다. 자기 노력과 땀이 들어간 돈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으며 그런 돈에는 자부심과 가치가 담겨 있다. 우리는 일을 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필요한 물건들을 산다. 돈은 우리의 노동력을 필요한 물질로 바꾸게 하는 교환 도구다. 구두 수선공은 구두를 고쳐 돈을 벌고 선생님은 학생을 가르쳐 돈을 벌고 나 같은 의사는 환자를 돌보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다. 그러므로 돈을 버는 일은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하고 있다는 뜻이다. 내가 이 사회에서 꼭 필요한 활동을 하고 있다는 증거다. 사회 구성원으로 제 역할을 다함을 의미한다. 그래서 나는 돈을 모르는 사람은 사회를 모르는 거라고 생각한다. 뿐만 아니라 돈은 자유를 선사한다. 사고 싶은 것을 사고 먹고 싶은 것을 먹고 가고 싶은 곳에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자유. 무엇이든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 말이다. 영국의 작가 버지니아 울프는 여성들에게 자유를 위한 돈의 필요성을 역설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여행하고 빈둥거리며 세계의 미래와 과거를 성찰하고 책을 읽고 공상에 잠기며 길거리를 배회하고 사고의 낚싯줄을 강 속에 깊이 담글 수 있기에 충분한 돈을 여러분 스스로 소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돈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돈은 먹고 사는 일을 해결해주고 인간다운 존엄함을 지키게 해주고 자유롭게 살 수 있게 해주는 최소한의 안전망이다. 그런데 물가가 비싸다 보니 생활비가 많이 들고 내 집 마련에 자녀 교육비로 들어가는 돈도 만만치 않다.
노후 대비 자금을 모으는 것은 엄두도 못 낸다. 그렇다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만큼 충분한 돈이 있으면 걱정이 없을까? 그런데 돈이 충분해도 돈 때문에 불안해하는 이들이 참 많다. 돈이 더 있으면 어딜 가도 지금보다 나은 대우를 받을 수 있다고들 한다. 돈이 단순한 교환 도구가 아니라 신분을 나타내는 상징이 된 것이다. 돈이 이렇게 중요해진 데에는 현대사회의 익명성이 한몫을 한다. 옛날에는 이웃집 숟가락이 몇 개 있는지도 다 알 만큼 작은 단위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았다. 그래서 돈이 없어도 신뢰를 바탕으로 교환과 협업이 이루어졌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익명적 환경에서는 모든 교환이 돈을 매개로 이루어진다. 사람들은 모두 돈으로 얽혀있다. 게다가 너무 빨리 변하는 현대사회에서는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 봐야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 그나마 나를 단단히 지탱해 줄 수 있는 건 돈밖에 없다. 그러나 돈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오히려 돈이 제공해준 자유를 잃어버리게 만든다. 최고의 구두쇠 캐릭터인 크루, 스크루지를 생각해보라. 그는 돈을 모으는데 혈안이 되어 친척도 친구도 돌보지 않고 크리스마스에도 일을 하며 석탄을 아끼려고 한겨울에 직원이 손을 덜덜 떨며 일하도록 내버려둔다. 그는 돈이 많을지 몰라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함, 배려, 나누는 기쁨은 모른 채 불행한 인생을 살아간다. 스크루지를 소설에나 등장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그저 돈을 버는 데만 급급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아이에게 학원 다섯 개를 보내고 육십 평짜리 집을 사기 위해 돈을 벌면서도 정작 가족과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가장, 명품백과 비싼 차를 사기 위해 대출을 받는 사람, 불법 외국인 노동자들의 처지를 이용해 말도 안 되는 월급을 지급하는 사장 등 떠올리면 금방 이해가 갈 것이다. 철학자 니체는 정당한 소유는 인간을 자유롭게 하지만 지나친 소유는 소유가 주인이 되어 소유자를 노예로 만든다며 돈에 대한 집착을 경계했다. 그렇다면 돈에 집착하지 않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돈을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적어도 십억이 있어야 노후에 행복하다느니 삼십억은 있어야 부자라느니 하는데 사실 젊은 나이일수록 십억이 얼마이고 삼십억이 얼마인지 정확히 모른다. 무엇이든 모르면 그것에 쉽게 휘둘리게 된다. 돈도 마찬가지다. 돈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지 못할수록 돈에 대해 막연하게 생각할수록 돈에 휘둘리기 쉽다. 돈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구체적으로 얼마를 벌고 싶은지, 내가 가진 돈 안에서 어떻게 구체적인 행복을 구할 것인지 생각해야 한다. 남들이 높은 연봉을 받고 외제차를 몰고 다니는 건 그들의 돈일 뿐이다. 내 행복에 정말 그만한 돈이 필요한지, 그걸 벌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체력을 희생해야 하는지는 다른 문제다.
멜번 비즈니스 스쿨, 비즈니스 스쿨의 교수인 존 암스트롱은 돈과의 관계에서 가장 이상적인 모델로 독일의 대문호 괴테를 꼽았다. 그는 돈에 대해 무관심하지도 않았지만 그렇다고 지나치게 걱정하지도 않았다. 괴테는 부유한 집 출신이었지만 독립을 원했다. 그래서 독립에 필요한 돈을 벌기 위해 직업을 법조인에서 정부 고문관으로 바꿨다. 그는 일에도 만전을 기했고 모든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기록했다. 그렇게 획득한 자유와 안정감을 바탕으로 아름다운 글을 썼다. 그는 돈을 버는 일과 자신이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글쓰기 사이에서 균형을 잃지 않았다. 돈 때문에 울지 않으려면 돈에 대해 알아야 한다. 오천만 원의 연봉에 감사할 수도 일억의 연봉이 불만일 수도 있다. 그것은 돈에 대해 어떠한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므로 딸아, 이제라도 돈에 대해 구체적으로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돈에 대한 분명한 철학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래야 연봉을 많이 주는 직장으로 옮기느냐 마느냐, 집을 사느냐 마느냐 하는 구체적인 돈 문제에서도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다. 철학자 베이컨은 돈은 최상의 종이고 최악의 주인이다 라고 말했다. 돈이 수단이 아닌 삶의 목적이 될 때 인생은 무미건조하고 불행해진다. 사람은 돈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살아보니 돈은 나 자신을 지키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게 해주며 나아가 사회에 기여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그것으로 제 역할을 한 게 아닌가 싶다. 마흔 이후의 아름다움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로 결정된다. 요즘 지하철을 타면 어딜 가나 성형 광고를 보게 된다. 수술 전후 사진을 비교하여 하며 효과를 증명하는 광고부터 양악 수술 같은 신기술을 자랑하는 광고까지 그 종류도 다양하다. 그리고 쌍꺼풀이나 코 같은 흔한 얼굴 성형부터 몸매 전체를 다듬어준다는 성형까지 의사인 나조차도 이런 수술이 있었구나 싶을 정도로 성형 트렌드는 빠르고 넓게 퍼져가고 있다. 또 다이어트 전반을 관리해주는 센터, 여드름 전문 한의원, 몇 달 만에 끝나는 교정 전문 치과와 연예인 물광 피부를 만들어준다는 피부과까지 몸 구석구석 아름다워지기 위한 노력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성형 고민을 하지 않거나 피부과를 가지 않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으로 여겨져 도대체 뭘 믿고 그러느냐는 소리를 들어야 할 정도다. 그런데 외모 가꾸기는 성형과 다이어트에서 그치지 않는다. 얼마 전 텔레비전을 보니 명품 중독증에 걸린 여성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다. 사연을 보니 아파트 관리비를 못 내고 신용불량, 불량자가 될지언정 새로 나온 명품이라면 꼭 사야만 한다고 했다. 그녀를 보고 있자니 예전에 진료실에 들렸던 이십 대 여성으로부터 들은 말도 떠올랐다. 이십 대에는 루이비통 쇼퍼백은 필수, 삼십 대라면 샤넬 정도는 갖고 있어야 길을 펼 수 있어요.
명품을 사고 성형을 하는 또 다른 이유. 성형, 다이어트, 명품 쇼핑. 좀 더 자신있고 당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지금도 많은 여자들이 시간과 돈을 기꺼이 투자한다. 때론 분수에 맞지 않게 돈을 너무 많이 써서 어른들의 혀를 끌끌 차게 만든다. 그럴 때마다 어른들이 하는 단골 레퍼토리가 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에 있으니, 있느니라. 그런데 요새는 꼭 그렇지만도 않단다. 외모는 현대사회에서 중요한 경쟁력 가운데 하나가 되었다. 영국의 사회학자 캐서린 하킴은 아름다운 외모, 건강하고 섹시한 몸, 능수능란한 사교술과 유머, 패션 스타일 등 사람을 매력적인 존재로 만드는 이 모든 자원을 매력 자본이라고 불렀다. 그리고 매력 자본을 경제자본, 문화자본, 사회자본에 이어 제사의 자산이라고 명명했다. 하킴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백만 원을 벌 때 비만인 사람들은 팔십육만 원을 버는 데 그친다. 또 매력적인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남성의 경우 십사에서 이십팔 퍼센트, 여성의 경우 십이에서 이십 퍼센트를 더 번다고 한다. 그리고 취업률도 매력적인 사람들이 십 퍼센트나 더 높다. 그러니 이제 외모에 대한 투자를 여자들의 사치나 허영으로만 볼 게 아니다. 외모 가꾸기는 요즘 취업과 승진을 앞둔 이십, 삼십 대에게 중요한 자기개발 중 하나로 꼽힌다. 그러고 보니 없는 돈을 모으고 모아 유명 브랜드의 옷과 가방을 마련하려는 청춘들의 마음이 이해가 되었다. 네가 직접 겪은 이야기라면 내게 들려준 적 있었는데 기억하니? 친구들이 여러 모임 자리에서 누군가 너무 힘들다, 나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해야 하는 거지? 라고 하자 그중 한 명이 그랬다지. 네가 김태희가 아니고 전지현이 아니잖아. 예쁘지 않으니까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논리인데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는 말에 더 놀랐던 기억이 있다. 그런데 명품을 사거나 성형을 하는 데에는 또 다른 이유도 숨어 있다. 주변 사람들도 다 하기 때문이다. 이렇듯 또래 계층에서 받는 사회적 압력을 peer pressure라고 한다. 또래 여성들이 갖는 가방을 나도 가짐으로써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고 있다는 확인을 받고 그들과 같은 울타리 안에 안착했다는 느낌을 받는다. 그래서 명품백이란 마치 또래 이름표와 같다. 파리를 떠난 마카롱의 저자 기욤 에르네는 사회학자 보드리야르의 말을 인용해 우리가 명품 가방을 사는 이유를 설명했다. 우리는 사물 자체를 소비하지 않는다. 이상적인 기준으로 삼는 집단에 속하기 위해 사물을 차이의 기호로 조작한다는 것이다. 쉽게 말해 명품 가방을 살 때 우리는 가방 자체가 아닌 브랜드를 소비한다. 그 브랜드를 메고 있는 자신도 명품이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은 것이다. 결국 우리가 갖고 싶은 것은 특정한 대상이나 제품이 아닌 그 안에 든 가치다. 이를 자존심 고양의 효과라고 한다.
주변에 유명하고 똑똑하고 힘 있는 사람이 많으면 내 자존심 역시 올라간다고 여기는 것처럼 명품이라는 가치를 곁에 둠으로써 자신의 가치가 높아진다고 생각하는 심리다. 뭐뭐처럼 되고 싶다는 심리적인 욕망을 구체적인 상품으로 환원하는 것이다. 명품은 말 그대로 가치가 있는 물건이고 사람들이 그것을 갖고 싶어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그런데 명품을 걸쳐야만 아름답고 남들도 아름답게 봐줄 거라고 생각한다면 열등감에서 비롯된 과시적 행위가 아닌지 스스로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그 열등감은 절대로 명품이나 성형으로 채워지지 않으니까 말이다. 스무 살 때의 얼굴은 자연의 선물이고 쉰 살의 얼굴은 나의 공적이다. 영화 쇼퍼홀릭을 보면 쇼핑을 끊으니 시간적 여유가 많아졌고 신용카드와 결별하니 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됐다는 여주인공의 대사가 나온다. 참 멋진 말이지 않는가? 주인공은 영화가 시작될 때 초록색 스카프를 사느라 면접에 늦을 만큼 쇼핑광이었다. 그런데 신문사에 취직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진정한 사랑을 시작하면서 굳이 쇼핑을 해야 할 이유가 없어졌다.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휘둘리지 않을 만큼 자신감이 생겼던 것이다. 마흔이 넘으면 아름다움의 기준이 달라진다. 마흔이 되기 전까지는 예쁜 얼굴, 균형 잡힌 몸매, 매끈한 피부, 유행에 걸맞는 패션처럼 세상에 통용되는 아름다움이 미의 기준이 된다. 그런데 마흔이 지나면 각자 쌓아온 인생의 결이 다른 만큼 서로 다른 스타일과 아름다움을 뽐낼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그 스타일은 얼마나 내 삶을 열심히 살았는가로 판가름난다. 몇십 년 만에 고등학교 동창회를 나가보면 학창시절 미모로 주위 사람들의 시선, 시샘과 부러움을 한몸에 받던 친구의 얼굴이 이상하게 변해 세월 앞엔 장사가 없구나 하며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런가 하면 학생 때는 평범해서 눈에도 띄지 않던 친구들이 곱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등장해 보는 이를 놀라게 만들기도 한다. 그 차이가 과연 뭘까? 얼마 전 나는 아름다운 그림 한 점을 구입했다. 나이 쉰이 넘어 첫 전시회를 준비하는 여성 화가의 그림이었다. 작은 목소리로 작품을 소개하는 그녀의 모습은 수줍은 소녀처럼 보였다. 이미 얼굴엔 굵은 주름이 잡히고 눈가는 처졌지만 작품을 설명하는 그녀의 눈빛엔 생기와 젊음이 가득했다. 코코 샤넬이 스무 살 때의 얼굴은 자연의 선물이고 쉰 살의 얼굴은 당신의 공적이다 라는 말을 남겼는데 그때 나는 처음으로 그 말뜻을 깨달았다. 몇 해 전 우리나라를 방문한 침팬지 연구가 제인 구달을 봤을 때 나는 그분의 백발이 참으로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다.
염색하지 않은 머리에 수수한 옷을 걸쳤을 뿐인데도 그분의 삶 전체가 반영된 얼굴과 태도는 그 자체가 하나의 패션이 되어 깊은 향기를 뿜어내고 있었다. 그녀는 이십육 세에 홀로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열대우림 곰지 지역으로 들어가 야생 침팬지 연구를 시작했는데 그 세월이 무려 오십 년이나 되었다고 한다. 이제 그녀는 칠십 대 후반의 나이가 되었지만 여전히 세계 곳곳에서 멸종 위기 동물들을 연구하는 동물학자 겸 환경운동가로 활약하고 있다. 흔히들 아무리 꾸며도 아름다움은 한때라고 한다. 나이 들기 시작하면 나이살에 주름살까지 생겨서 아무 소용없다고 한다. 그러나 제인 구달처럼 자기만의 스타일을 가진 사람은 세월마저 비켜가는 매력이 있다. 오히려 나이 들수록 아름다운 여자는 세월의 도움을 받아 고유한 아름다움을 뽐낸다. 열심히 자신의 삶을 가꾼 여자만이 가질 수 있는 아름다움 말이다. 그것이, 그것은 젊어지기 위해 성형을 하고 명품 옷을 걸치며 외모만 가꾼 여자는 결코 가질 수 없다는 것이다. 젊을수록 명품을 갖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나도 공감하고 이해한다. 어찌 보면 명품은 타인의 관심을 사는 시간을 줄여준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 얻은 관심은 일회용밖에 되지 못한다. 그러니 딸아, 조금은 진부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명품에 집중해보면 어떨까? 바로 너 자신 말이다. 지금부터라도 너라는 사람을 명품으로 만드는 일에, 즉 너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일에 집중하거라. 그러고 나서 명품을 걸쳐도 늦지 않다. 영국의 사회운동가 마리 스톰, 스톱스가 말했다. 당신은 십육 세 때의 아름다움을 당신이 만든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다. 그러나 당신이 육십삼 세 때에도 아름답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만들어낸 아름다움일 것이다. 마흔이 넘어 쉰이 넘어 예순이 넘어서 아름, 더 아름다워지는 너를 보고 싶다.